실벅지 인증해보자. 야, 근데 내가 다리가 실벅진 거는 내가 오늘 바지가 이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는데, 이게 바지가 원래 여기까지 온 게 이렇게 밑에 내려가는 바지인데, 이게 우리 오빠 바지인데 내가 우리 오빠 집에서 내가 <laughs> 설명이 기니? 오늘 혀가 왜 이렇게 기니? 근데 이거 바지가 진짜로 여기까지 오는 바지인데요. 제가 근데 지금 다리털을 밀었던가? 아니야, 나 진짜 다리 얇아요. 이거 옛날에 제가 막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. 이브님은 왜 안 일어나요? 이러는 거야. 근데 나는 춤을 추질 않잖아요. 그래서 안 일어나는 건데 막 그런 얘기들 있더라고. 김이브 앉은뱅이설, 김이브 의자 휠체어설, 김이브 다리 뭐 하체 마비설, <laughs> 김이브 다리 장미란설에 뭐 별의 별소리 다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방송할 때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방송할 때 한번 일어났는데 가지고 가야 돼. 아, 오랜만 나 방송에서 뒷면 잘 안 보이는데. 이날은 제가 그런 날이었어요. 그 뭐야, 하체 하의 실종 패션. 엔간하면 잘 그렇게 안 입거든요. 그죠? 다리 얇죠? 허벅지하고 종아리하고 별 차이 없음?